네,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주말인데요. 뭐 미증시에 대한 움직임은 신성델타테크를 봤을 때는 그렇게 영향력이 있지 않죠. 신성델타테크는 시장에 의해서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라 자체적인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부분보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시각이 바뀌었습니다. 그 부분이 왜 바뀌었는지, 그리고 제가 신성델타테크를 지금까지 어떤 관점에서 매매를 이어왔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내용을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 있죠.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내일 영상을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금요일날 신성델타테크가 1.5% 상승해서 마감이 됐습니다. 근데 표면상으로는 1.5%인데 여기 요 내용 있죠? 여기 저가 대비해서 보면 한 10% 정도의 상승을 보인 겁니다. 그렇다는 건 저가 부근에서 그쵸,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다는 게 되고요. 무엇보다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저는 초전도체가 아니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초전도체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 상승이 나왔었다면, 자, 이 초반에 나왔었던 시세 있죠? 이 초반에 나왔었던 시세가 아닌 다음에는요, 신성델타테크는 이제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는 종목이지 초전도체 관련된 건 그냥 거의 뭐 그냥 양념치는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왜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하냐면요, 초전도체 관련된 이슈가 계속돼 왔었다면요, 신성델타테크가 아니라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그쵸, 최소한 정도는 동반이 돼야 돼요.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8월 달부터 그쵸, 하락하는 부분이 서남 쪽에서부터 나왔고요. 그리고 관련된 종목을 쭉 보면 파워로직스, 그쵸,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시간차가 조금은 있지만 그쵸, 하락하는 부분이 다 나왔는데 신성델타테크가 고가 부근에서 횡보를 했다는 건 우리가 냉정하게 봐야 될 필요가 있다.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느냐? 기술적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초전도체 관련된 내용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쵸, 시세에 의해서 그리고 올라가고 그리고 내려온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볼지를 가격으로 체크를 해야 된다. 이게 가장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즉 냉정하게 볼 수 있는 그 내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이 좋게 본다, 안 좋게 본다, 뭐 초전도체의 미래를 전 믿고 있다, 안 믿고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한 건 사실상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제가 주식 투자를 하는 결론, 즉 이유는요, 한 가지밖에 없어요. 어떻게 해서 돈을 벌 건지 이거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런 부분을 제가 계속해서 여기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에서 여기 지금 484분인데 500분 가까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11월 16일 날 수능 날이죠. 수능 날이라서 1시간씩 지연돼서 시작이 됐는데 이때도 계속해서 신성 델타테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자, 보세요.
11월 16일 날, 그쵸? 이렇게 매매가 진행이 됐는데, 자, 내용 한번 볼게요. 신성델타테크 장시작 전 매도 주문 44,500원입니다. 오전 9시 51분, 그쵸? 이렇게 진행이 됐고, 제가 그 밑에 바로 이야기를 달았는데, 기술적 최대치, 그쵸? 신성델타테크의 기술적 최대치는 5만원이다. 5만원인데 다 먹으려다가 물려서 고생한다. 고가 대비 10% 할인해서 가격 잡고 오늘 이후로 신성델타테크는 쳐다도 보지 않겠다는 내용을 언제 했습니까? 장 시작 전 오전 9시 54분에 했습니다. 자, 그런데 장 시작하자마자, 그쵸? 상승세를 2%대까지 키우기 시작하더니 장 시작하고 나서 10시 5분에 어떻게 됐죠? 장 시작 전 매도 주문 44,500원 전량 체결 완료됐다. 요 내용이 발생을 했고요. 그쵸? 9.2% 상승한 구간에서 저는 전량 매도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이 이 밑에 바로 나오죠. 신성은 앞으로 쳐다도 안 보겠다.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부분은요. 저는 여기서 나왔었던 하락에 대한 부분을 모두 다 피하고, 그쵸? 요날 11월 13일 날 지나온 월요일인데 월요일 날 18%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이 저점을 제가 잡은 게 아니라 이 저점 구간을 확인을 하는 과정을 거쳤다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초전도체 관련돼서 내가 믿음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쵸? 이 고가에서 쭉 빠지는 상황을 주식을 계속해서 보유를 했겠죠. 근데 그런 상황을 저는 다 피했다는 겁니다. 왜? 초전도체에 대해서 저는 믿음이 없고 저는 어떻게 돈을 버는지, 즉 가격에 대한 믿음만 있기 때문이에요. 주가가 충분히, 그쵸? 고가 대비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신성델타테크가 성장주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성장주의 기본 틀은요, 정부 정책의 방향이 그쪽으로 밀고 가야 되는데 신성델타테크는 정부 정책의 방향하고는 사실상 상관이 없어요. 물론 자회사 중에 이제는 상장을 했지만 신성 ST가 있습니다. 이게 2차전지 부품 쪽으로, 그쵸? LG그룹에 납품을 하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이런 부분도 이제는 분사를 했기 때문에 그런 프리미엄을 다 받아먹은 뒤에요. 그래서 2차전지 관련된 내용과 붙여서 생각하기에는 사실상 문제가 있고요. 차라리 신성 ST가 훨씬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즉 성장성 측면에서는요. 근데 이것 또한 신성에 대한 부분을 보면 범 LG가에 속해 있죠. 그쵸? 신성 델타테크의 최대 주주, 그쵸? 최대 주주가, 자, 제가 조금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신성 ST를 지배하는 건 신성 델타테크입니다. 그런데 신성 델타테크를 지배하는 건 구씨예요. 구씨. 그쵸? LG에 소속돼 있는, 그쵸? LG의 가문 사람이라는 거죠. 그렇다는 건 신성 델타테크는 LG그룹 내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그러면 안정적인 매출처는 확보가 되겠지만 이익을 높이기에는 사실상 어렵다. 왜? LG그룹에 대해서 물론 LG그룹에서 신성델타테크 쪽으로 일을 주는 쪽이 그렇게 많은 규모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 부분이 그쵸? 이 부분이 계속해서 이익을 늘려서 줄 수도 없는 거죠. 그러면 성장성 측면에서는 좋은 점수를 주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세가 붙어있는 과정에서 이렇게 제가 요 날에도 확인하고 매수를 했을 때, 자, 첫날, 요 날입니다. 11월 15일 날, 그쵸? 제가 정확하게 2에서 3% 정도 상승을 확인하고 나서 바로 매수가 들어갔고요. 매수가 들어간 이후에 어떻게 됐느냐? 그쵸? 당일날 10%대 수익 구간으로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이렇게 자, 9% 상승 구간이 발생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수익을 낸 결과 1박 2일을 기준해서 23% 이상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런 부분을 계속해서 확인을 해보면요. 11월 15일입니다. 11월 15일 날 장이 시작하자마자, 그쵸? 물론 11월 15일 날에도 제가 여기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에서 LNK 바이오도 그렇고 메타바이오메드 같은 경우에는 20% 이상의 상승폭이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장 시작하자마자, 그쵸? 계속해서 이 시세를 확인해서 36,150원에 자, 신성델타테크 장중매매 들어갑니다. 어제 하락 확인했고요. 오늘 35,000원 지지 확인되었습니다. 단기 공략 기준으로 진행하고 예정 매도 단가인 39,000원에서 40,000원 구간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서 매수를 잡았습니다. 그랬을 때, 자, 현재가 36,150원, 그쵸? 여기 이렇게 이 시간이 9시 36분입니다. 분봉으로 직접 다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현재가 36,150원, 36,300원까지, 즉 시장가로, 그쵸? 올려서 사라는 거죠. 지금보다 더 비싸게 사도 된다. 누구나 잡을 수 있는 가격이 나간 겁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신성델타테크, 자, 여기 바로 1시간도 되지 않아서 장중매매 신성델타테크 2% 수익 구간 진입 5%까지 확대되었다. 매도 가격 4만원 고정하고 변경 시 다시 코멘트하겠다. 그쵸? 이미 저는 36,650원에, 그쵸? 매수가 들어갔을 때부터 4만원을 설정을 하고서 들어간 겁니다. 그러면 제 목표는 10%였다는 거죠. 근데 제 생각보다 강한 수급이 진행이 되었고 제가 시각을 바꾸는 부분이 여기서 또 나옵니다. 10시 24분에, 그쵸? 바로 신성델타테크 장중매매 4% 수익권 들어왔고 4만원 고정 매도가 취소하겠다. 확인하고 매도 가격 다시 나가겠다. 그러면서, 그쵸? VI 들어갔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날은 보유했습니다. 뭐 이렇게 뭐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죠. 뭐 신성 4만원 넘어가겠네요. 대박입니다. 뭐 근데 저는 진짜 가격만 보고 있다는 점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긴장 풀지 마세요. 신성델타테크 추세는 완벽히 무너졌고 재료가 중요한 게 아니다. 기술적으로 먹고 빠지겠다. 그래서 아까 전에 이 말씀드렸었던 요 내용이 나온 겁니다. 그쵸?
자, 장 시작 전에 뭐가 나왔나요? 이날 11월 16일 날은, 그쵸? 이날이 무슨 날이었어요? 수능 날이죠. 그래서 1시간씩 밀렸습니다. 9시 51분도 장 시작 전이에요. 자, 여기 보세요. 개장전 시세 40,750원 나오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됐나요? 여기 제가 정확히 가격을 지정해서 나갔고요. 요 날입니다. 요날 11월 16일 고가 44,800원. 그쵸? 저는 장 시작 전에 44,500원에, 그쵸? 주문이 나갔고 바로 체결이 돼서 저는 더 이상 신성은 앞으로 쳐다도 안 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신성 고가를 어떻게 잡았는지 10월 10일입니다. 쭉 올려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내용 한번 보면, 자, 10월 10일이죠. 그쵸? 10월 10일 신성델타테크 고가는 64,000원이다. 이미 고가 나왔고요. 이제 매도해야 될 때다. 10월 10일 장중 12시 49분에 제가 바로 코멘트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초전도체 관련된 기대보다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가격을 어느 정도로 추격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집중을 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밤 9시 28분, 그쵸? 10월 10일 날 밤 9시 28분까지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게 내일 급락 나올 수 있다. 내일 매도 예정이니 준비해라. 이 가격 자체가 초전도체고 뭐고 간에 우선, 그쵸? 이 구간에서 보유할 수 없다는 valuation에 대한 파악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지금 시각이 바뀐 이유는 원래 어저께 하락을 했어야 되는 건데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럼 제가 고가에 대한 부분은 맞췄지만, 그쵸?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구나. 그쵸? 이 부분을 제가 매도하고 체크를 했으니까 저는 상관없죠. 수익을 봤으니까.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시간은 조금 걸릴 겁니다. 그 시간이 걸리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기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코멘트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신성델타테크로 뭐 이 고가 부근에서 뭐 초전도체 관련해서 나는 뭐 세상을 바꿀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제가 가격으로 인해서 혹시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가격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 가격보다 더 중요한 건 없고요. 그리고 제가 시각을 바꿨습니다. 근데 바꾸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원하는 움직임이 나와야 되는데 그 원하는 움직임은, 그쵸? 소통방에서 제가 진행을 해야 정확한 전달이 가능합니다. 상단의 번호 확인해서 참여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여기 딱 이번 주말까지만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딱 오셔서 멘탈 잡으시고요. 그쵸? 멘탈 잡고 가격 잡고 수익을 내면 되는 거고, 자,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이런 가격을 어떤 형태로 인해서 잡을 거냐, 그쵸? 어떤 방식을 사용해서 잡을 거냐, 그건 신고가입니다. 신고가. 신고가 구간에서 내가 매매를 했을 때, 즉 신성델타테크는 이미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쭉 거의 한 50% 이상 하락을 보였죠. 그쵸? 그러면 여기서 다시 신고가를 만들 수 없을지 있을지는 가봐야 합니다. 근데 지금은 충분한 하락이 거쳤고, 그쵸? 단기적으로 내가 어느 정도의 가격을 잡아야 단기 보유 전략 2주 안에 내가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를 제가 내용을 준비를 했지만 기준이 되는 건 신고가 매매에 대한 방법입니다. 그렇죠? 요 내용까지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다 보면 너무 긴 내용이 되기 때문에 여기 19페이지에 걸쳐서 준비를 해놨으니까, 자, 내가 가격을 잘 못 잡겠거나 신고가 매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신성델타테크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제가 말씀드립니다. 가격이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려요. 가격보다 더 중요한 건 없고요. 그리고 제가 시각을 바꿨다. 그리고 추가 상승 가능하지만 내가 얼마에 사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실 수 있게 제가 가격을 철저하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분들이 정말 편안하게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상단의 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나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면 제가 필요한 내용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말인데 다들 주말 푹 쉬시고요. 신성델타테크로 혹시 고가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그쵸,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주말 푹 쉬십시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제 23년도 다 끝나가지만 매매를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장이 항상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제 구독자분들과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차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단타나 짧은 수익만을 쫓다 보면요, 잦은 손절로 계좌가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고요. 그만큼 수익하고는 거리가 멀어지겠죠. 장기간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어떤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계기는 한 종목의 비중을 실어서요, 수익을 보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쓸데없이 잦은 매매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한 종목에 비중을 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비중을 실는 과정에서 성장 산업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이런 성장 산업에 대한 구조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신고가 그리고 선반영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이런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2월 7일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으로 에코프로 매수가는 17만원 이에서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50만원부터 자율 매도 구간으로 잡았죠. 예상 수익 범위가 200% 이상으로 되어 있는데 신고가 이후에 선반영 평균치가 200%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에코프로가 2차전지 양극재 기업이죠. 2차전지 양극재는 친환경이라는 범주 안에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리죠. 시세는 항상 연결된다고요. 앞으로 나올 대시세 종목도 이런 친환경이라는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한다면 이 내용처럼 세 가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1년에 많은 종목이 발생하지 않고요. 그리고 세력들의 장기간 매집 구간이 확인돼야 되고, 그리고 상승하기 시작하면 평균적으로 3개월 정도의 상승 구간을 보이기는 하지만 제가 2개월이라고 작성을 해온 건 한 가지 내용 때문입니다. 한 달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장 산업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런 공통점, 여기다가 기술적인 내용을 다 포함을 시키더라도 절대적으로 가격이 우선적으로 반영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장기간 하락하면서 최악의 국면을 거쳐왔고요. 이 구간에서 먼저 하락을 했다는 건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고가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저가, 즉 나쁜 부분을 반영한 이후에 신고가를 발생을 시켰다는 건 앞으로 좋을 부분을 반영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본격적인 시세는 신고가 이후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매물 소화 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격 먼저 분석을 끝냈죠. 그리고 나서는 정부 정책의 방향과 맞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2023년 대시세 종목인 에코프로도요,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런 종목들도요, 신고가 이후에 시세를 낸다는 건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내용을 토대로 23년 상반기 에코프로와 같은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하반기 대시세 종목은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하반기 대시세 종목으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